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저번에 배운 거를 복습 내용으로 이, 이 항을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어, 하기 전에 먼저 낭독을 한 다음에 상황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. 이 항, 하느님께서 첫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다. 낭독 시작할게요. 여호와는, 여호와께서는 에덴이라는 곳에 동산을 만드셨어요. 동산이란 아주 예쁜 공원을 가리키는 말이지요. 에덴 동산에는 꽃과 나무와 동물들이 아주 많았어요. 이제 하느님은 흙으로 첫 남자인 아담을 만드셨어요. 그리고 그의 코에 숨을 불어 넣으셨어요. 그래서 어떻게 되었을까요? 아담이 살아 움직이게 되었어요. 여호와께서는 아담에게 에덴 동산을 잘 가꾸라고 하셨어요. 그리고 모든 동물의 이름을 지으라고 하셨어요. 여호와께서는 아담에게 꼭 지켜야 될 한 가지 규칙을 알려주셨어요. 모든 나, 다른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지만 단 한 나무의 열매는 먹어서는 안 된다. 그 열매를 먹으면 죽을 것이다. 라고 말씀하셨어요. 나중에 여호와께서는 아담에게 도와줄 사람을 만들어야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. 여호와께서는 아담의 아내가 될 사람을 만드시기 위해 먼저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신 다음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사용해가지고 여자를 만드셨어요. 여자의 이름은 하와였어요. 아담과 부-, 하와는 부부가 되어 맨 처음으로 가족을 이루었답니다. 아담은 아내를 보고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? 아담은 매우 행복해하며 말했어요. 우와! 여호와께서 우리 여호와께서 내 뼈로 여자를 만들어 주셨어. 드디어 나와 같은 사람이 생긴 거야. 여호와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자녀를 낳아서 이 땅을 사람들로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셨어요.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서로 즐겁게 일하면서 이 땅 전체를 낙원으로 만들기를 바라셨어요. 이 땅 전체가 에덴 동산처럼 아름다운 공원이 되기를 바라신 거예요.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어요. 왜 그랬을까요? 다음 장에서 알아보기로 해요. 어, 오늘 이렇게 낭독이 끝났는데요. 음, 여기서 오늘 삽화를 본다면, 어, 여기 보인 이 한 나무가 여호와께서 먹지 말라 하신 이 나무예요. 여기서는 사, 여기 동-, 영상이라서 잘 안 보이지만 여기서 빨간 열매가 있어요. 이 빨간 나, 여호와께서 먹지 말라 한 열매 이름은 선악과예요. 어, 선악과인데 어, 이 예수 그러면 다음 장에서 하와하고 아담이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들르는 다음 장에서 알아볼 거고요. 어, 여기서는 어, 기린, 앵무새, 호랑이, 여우, 늑대, 악어, 또 바다에 사는 범고래, 뭐 이 지구에 사는 모든 동물이 이 낙원에는 수두룩해요. 그래서 여기 낙원에는 동물이 풀만 먹고 자라요. 뭐 사람을 물지도 않고 공격하지도 않고 사람을 오히려 좋아해요. 모든 동물이. 어, 우리도 나중에는 이런 낙원에서 살게 될 건데요. 이 뒷이야기는 다음 장에서 알아보기로 해요. 안녕!